가만히 있다가 문득 떠오른 생각, 그게 현실이 되고 돈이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바로 그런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들이 있습니다. 이번 달엔 아이디어가 실제 수익으로 연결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심에 있는 띠 세 가지를 생년별 흐름과 함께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지금 머릿속 구상이 현실에서 수익 모델로 바뀌는 흐름을 탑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이 년생, 천구백팔십 년생은 일상 속 반복되는 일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멀리 보지 말고 오늘 떠오른 생각을 바로 적어두세요. 지금은 생각보다 중요한 건 실행입니다. 아이디어는 누구나 있지만 원숭이띠는 이번 달 그걸 실행할 수 있는 운까지 따라붙습니다. 두 번째는 뱀띠입니다. 뱀띠는 감각이 예리해지고 남들이 보지 못한 틈새를 먼저 알아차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천구백칠십칠 년생은 무심코 들은 말, 지나가는 정보 속에서 돈이 될 만한 기획이나 아이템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획, 콘텐츠, 디자인, 글쓰기 등 머리로 설계하고 손으로 만드는 일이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떠오른 생각을 메모하고 망설이지 않고 실행에 옮기는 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는 아이디어는 많지만 실현까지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이죠. 하지만 이번 오월에는 실현력이 붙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칠 년생, 천구백칠십오 년생은 그동안 쌓아뒀던 자료나 생각이 사람, 기회, 수익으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정리보단 실행이 먼저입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시도부터 해보세요. 속도가 곧 기회로 연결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원숭이띠, 뱀띠, 토끼띠는 공통적으로 떠오른 생각이 돈이 되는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생각이 아니라 실행, 그리고 그걸 뒷받침해주는 이번 달의 흐름입니다. 아이디어는 흘러가지만 이 흐름은 지금 잡아야 수익으로 바뀝니다. 당신이 이 띠 중 하나라면 이번 달은 무조건 움직이세요. 그게 작은 것이어도 당신의 촉과 운이 함께 작동하는 시기입니다.